스타가 되고 싶어. 하늘 위에 빛나는 별처럼 끝도 없이 넓은 바다처럼 누구보다 멋진 꿈이 있어. 우리 모두 달려가는 거야. 이루어질 거야. 꿈을 향해 달려가는 거야. 우리들의 멋진 꿈. 나는 스타다. 별처럼 빛나는 존재.
이야! 해녀 가문 98번째 비기 해파리 떨구기. 호잇! 자, 해녀 가문 107번째 비기 낙지랑 친구 먹기. 자, 아비오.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108번째 비기를 배울 차례다. 이걸 마스터해야 해녀왕이 될 수 있어요.
할머니, 죄송하지만 제 꿈은 해녀왕이 아니에요.
그럼 시범을 보여주지. 해녀 가문 108번째 비기 100시간 잠수술. 호이자! 어, 아비오!
할머니, 제 꿈은 해녀왕이 아니라 프린스 같은 스타예요.
몽니 아가씨, 갑자기 어디 가세요?
할머니가 나오시기 전에 서울로 도망갈 거예요.
아가씨, 가시면 안 돼요. 심장이.
나는 스타가 될 거야. 모두에게 사랑받는 그런 스타 꼭 될 거야. 꼭! 우와, 여기가 방송국이구나. 저는 스타가 되기 위해 찾아온 몽니입니다. 국장님 방이 어디예요?
국장님 뵈러 왔는데 왜 못 들어가게 해요?
스타가 되고 싶으면 오디션을 보던가 해야지. 국장님이 네 친구냐?
오디션? 그게 뭐예요?
아, 나 이런 이 꼬마 아가씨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만. 깝깝하네. 날 만난 걸 행운으로 아셔. 자, 바우 능력 820번째 전국 오디션 정보 수집. 자, 받아. 앞으로 10년간 있을 오디션 정보들이야.
10년이요? 난 오늘 스타가 돼야 하는데 안 그럼 밤에 잠잘 곳도 없고.
뭐? 오늘 당장?
시간 없다, 시간 없어. 빨리 스타가 돼야 하는데 잠잘 곳도 없는데 계속 떨어지네. 저 여기서 오디션 보는 거 맞지?
애써 우연히 온 척 연기 안 해도 돼. 날 염탐하러 온 거 다 아니까.
어? 네가 누군데?
내가 무슨 책을 보는지 궁금하지?
아니.
좋아, 라이벌이지만 얘기해줄게. 이 책은 스타니슬랍스키의 연기론에 관한 거고 나는 method 연기법을 연구 중이거든. 이번 오디션은 얼마만큼 오리의 마음을 잘 표현하느냐가 관건. 아니, 오리 그 자체가 돼야 돼. 나는 오리다. 나는 오리다. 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 이게 바로 스타니슬랍스키의 연기론이야.
스타니 뭐?
역시 난 연기의 천재. 내가 이 경지에 도달하다니. 어? 으아! 저건! 아, 만만치 않은 상대야. 오리의 마음을 느끼기 위해서 물갈퀴까지. 아, 다음엔 절대 지지 않아.
으아, 오리만 보는 오디션이었다니. 이번엔 제대로 왔나?
야, 쫄쫄이 입은 꼬마애!
어?
가벼! 야, 너도 오디션 보러 왔냐?
응.
잘 됐다. 나랑 같은 팀 할래? 이 오디션은 팀으로 나가는 게 좋대. 나는 액션 스타니까 무술을 선보일 거란 말이지.
나는
너는 그냥 아무거나 해. 아, 악기 연주할 수 있어? 액션에 맞는 웅장한 연주를 해주면 좋겠는데.
연주? 연주는 가능해. 아, 근데 넌 무술을 꽤 잘하나 보다.
그럼! 나는 15년 동안 무술을 연마한 사람이라고. 단순히 도장만 다닌 차원이 아니야. 킥복싱, 한요가, 벨리 댄스, 나이트 댄스 등 몸으로 하는 건 못하는 게 없지.
우와.
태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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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만, 그만! 제 점수는요?
이쯤에서 헤어지자. 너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 차라리 여자랑 팀을 했어야 했는데 남자애 둘이 나가니까 심사위원들이 보기에도 칙칙하고.
난
그래도 난 최고의 액션 스타가 될 거야. 너도 훌륭한 스타가 되길 바래.
오늘 안에 스타가 될 계획이었는데 망했다.
어? 오디션 붙는다고 스타가 된다고 생각한 거야? 너 아무것도 모르네. 오디션은 시작일 뿐이야. 너 소속사는 있어?
아니, 그게 뭔데?
소속사는 말이지. 그게 뭐냐면, 아이, 몰라 몰라. 대스타가 될 액션 배우는 그런 복잡한 설명은 할 필요가 없지. 그럼 이만 안녕.
결국 다시 제주도로 돌아가야 하나. <laughs> 프린스님, 몽니가 서울에 왔어요. 저에게 힘을 주세요. <laughs> 어? 이게 뭐지? 프린스 같은 슈퍼스타가 되고 싶다면 프린스 기획 소속사로? 프린스님이잖아! 오, 소속사! 이게 바로 소속사란 거구나! 어? 숙식 제공? 프린스님의 소속사 숙식 제공! 이거 꼭 잡아야 해! <laughs> 그래, 아직 포기하긴 일러! 할 수 있다!
아가씨. 자, 즐겁게 오디션 심사하자고.
바우 능력 925번째. 자, 심사위원. 자, 심사는 예리하고 공정하게.
자, 영어, 일본어, 중국어권 참가자가 와도 걱정 마세요. 제가 다 통역할 수 있답니다.
액션 연기는 내가 담당한다.
아, 그래, 좋은 마음가짐이다. 난 너희들이 만장일치로 합격시킨 참가자만 받을 거야. 비록 딸랑 한 명 지원했지만.
에? 장난이시죠?
한 명이요?
오늘의 유일한 참가자는
참가번호 1번 몽니입니다.
와, 쟤는 어제 그 애다. 나를 기억하겠지? 비굴한 모습으로 오디션에서 진상을 부렸는데.
태권도, 태권도, 태권도.
저 아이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
<laughs>
인간이 아닌 오리 오디션에 나갔다는 게 소문나면 내 엘리트 인생은 끝장이야.
오, 쟤는 어제 그 꼬마 해녀잖아. 방송국 수위 알바하는 거 들키면 안 되는데. 편안하게 해봐요.
네.
저 웃음은 나를 안다는 표정.
근데 프린스님은 안 계시나 보네요.
아, 프린스는 바로.
제가 10년 전부터 프린스님 팬이거든요. 프린스님 때문에 스타의 꿈을 갖게 됐답니다.
사장님이 너무 변해서 못 알아보나 봐.
아, 저 프린스님은 이쪽에.
아, 외국 공연을 가셔서 안 계세요.
그럼 언제 만날 수 있어요?
몽니가 스타가 되면 그때 정상에서 만나게 될 거예요. 레이저 박피라도 받아야겠어. 오늘의 오디션 미션은 희노애락 연기입니다. 먼저 기쁨,
아하, 기쁘다, 기쁘다. 아이고, 기뻐라.
오리 연기 날 기억하고 있나 봐.
분노,
야, 언제 내가 같은 팀 하자고 했어? 떨어지니까 나한테 덮어 씌우고 말이야.
다음은 슬픔,
스타가 되려고 도시까지 왔는데 방송국 문턱에서 내쫓기고 오디션 다 떨어지고 아이고 내 팔자야.
이건 합격시키라는 협박이야.
아휴, 형편없군. 다음은 즐거움.
하늘 위에 빛나는 별처럼 끝도 없이 넓은 바다처럼 누구보다 멋진 꿈이 있어.
어?
우리 모두 달려가는 거야. 이루어질 거야. 꿈을 향해 달려가는 거야. 우리들의 멋진 꿈.
나는 프린스의 노래와 춤을 출 때가 제일 즐거워. <laughs>
이 아이는 확실히 프린스의 팬이야.
합격! 얘들은 왜 합격시킨 거야?
얘들은 왜 합격시킨 거야?
<laughs> 야하! 숙식 제공! 프린스님, 저 프린스님 회사에 합격했어요. 기다려주세요. 아우, 왠지 낯익은 심사위원분들이 합격을 시켜주다니. 아우, 난 역시 스타가 될 운명인가 봐. <laughs>